아, 나이트 나이트 구독. 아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으아!
잠깐만. 아, 맞다. 이 판 끝나고.
아, 진짜. 뭐라고요? 아, 이거 진짜 땄어.
여기야?
이거 땄어. 이거 땄어.
땄어, 확실해?
이미 땄어. 이미 따있어. 이미 목이 따있어. 이미 100개가 받아져 있어.
이야.
그치?
또 이거 또 도와주러 가야 되냐? 친구 오는데. 친구, 이것도 내 역할이네, 이거.
님 100개 별풍 날아온다.
이것도 내 역할이야, 이거. 어디 갔어, 얘?
<laughs> 어디 갔네.
뭐 종교를 지켜라 하고 있어.
내가 씨.
나 파이널존 하는 게 아니라.
아니야, 뭔 소리야. 아, 우리 키스 누나가 여기서 목 땄다고 여기서 100개.
친해져요 우리님 100개 별풍이 날아온다.
나이트 나이트 감사하고. 와, 우리 친해져요, 우리님도. 아, 또 100개 감사합니다. 야, 이렇게 해야 돼. 형 먹고 살기 힘들어.
오케이, 오케이. 인정.
아니, 이게 미션을 안 주니까 내가 미션을 만들어 나가야 돼.
인정합니다.
기다려. 쏠까, 얘? 뒤에 또 있는 것 같은데, 근데? 여기 필, 폭대박! 어때?
뒤에 와?
아니, 안 와.
이거 왜 먹었지, 내가?
아, 감사합니다.
형, 이번 판 그냥 파이터 하게. 킬도 많이 있는데.
왜? 뭔 소리? 갑자기 왜 이래? 나 원래 근데 싸우는 스타일이야. 원래 우승 별로 상관없어가지고. 야, trap, trap, trap!
오, Yes!
Trap! 아! 아!
Shit!
<laughs> 일로와, 그냥.
Shit, shit, fuck!
<laughs>
반응 빨랐다.
반응 나쁘진 않았다.
반응 빨랐어. 바로 낚싯줄 봤어. 아니,
근데 은근히 안 보인다, 저거?
근데, 밟고 죽었어야 더 웃겼을 것 같은데?
너 내가 밟고 지나갔잖아? 그럼 너가 터져. <laughs> 아, 터트릴 걸 그랬나?
근데 잘 안 보인다, 저거 저렇게 해놓으니까.
야, 이페루 지나갔다.
학교 있을 것 같아. 요즘 여기 존나 여기 핫해.
없어, 없어, 없어. 안 털렸어, 안 털렸어.
아, 같이 다녀, 같이 다녀. 위험해. 나 무서워. 여기 hot place야. 아까도 여기다 죽었잖아.
털린 건가? 너 청소했냐?
응?
아닌데? 안 털렸는데?
형, 콧바람 자제 좀 해줘.
야, 사운드.
집중 안 돼.
아, 이거 선풍기야.
코풍기 아니고?
여기 앉아봐. 아, 뭐야. 어디야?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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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왔어! 여기, 계단, 계단!
미친 거 아니야?
형, 계단이랑 존나 많아, 존나 많다? 많아, 형. 저, 올라오면 안 돼, 저기 있어?
여기 밑에 둘.
잠깐만, 뺄 거야, 뺄 거야, 싸울 거야.
싸울래? 싸우자. 얘 필. <laughs> 아니, 씨발로마. 어디야? 씨발, 어디서 조씨를 죽여?
형, 나 P200이야.
킷 많아?
형, 멋있다.
나 킷이 없어.
나 있어, 나 있어, 나 있어. 형, 두 개밖에 없어.
이거 대신 가방 내가 먹을게. 아, 기다려. 가방 기다려. 가방 먹는 거 아니야. 아, 씨발, 살려줬잖아.
오! 뭐야! 당황스럽네, 굉장히? 아, 형, 근데, 알았어. 나 일, 키트 좀.
키트 없어.
진짜?
뭐.
아니야, 있어, 있어. 총은 있어. 방어 없고 키트 없어. 아, 흑풍아! 흑풍아, 미안한데 너보다 더 좋은 남자 생겼어. 흑풍아! 미안해.
흑풍이 좀 질린 스타일이지?
흑풍 오빠 능력이 없어. 이 오빠 목 존나 잘 따.
야, 학교, 학교. 아, 야, 아파트, 아파트. 같이 쏘자. 하나, 둘, 셋.
하나,
미안. 못 맞췄어.
못 맞췄다고? 핵스나가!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이거 가면 안 되는데, 형. 나 아무가 없는데, 쨘다, 나는. 한 대. 155. 155! 155! 155, 나이스! 형, 뒤에 뒷길 올라오는 거 아니었어? 뒷길! 뒷길 한 대, 뒷길 한 대, 뒷길 한 대! 뒷길 둘, 뒷길 둘! 쉣! 나 이거, 나이스. 뒷길. 친구 살린다, 친구 살린다.
와, 이 새끼 무빙으로 살리는 거 봐.
친구?
저거 씨발 내 방송 봤다, 저거.
아! 형, 키트 던져줘! 키트 던져줘! 아!
어디야?
저, 계단, 돌계단! 아! 두 명이다, 형. 아, 내가 또 핵형 파츠 먹게 해줬네, 아. 아니, 뭐, 스나를 뭐 이렇게 잘했었지?
아, K2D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야, 흑풍아, 이 오빠 다르다니까? 이 오빠 잘해. 근데 나 신경 안 써.
아, 다 나왔구나.
키 던져달라니까 모르는 척 오지게 했어, 또.
키스키스 하트님 1003개 아싸라 아싸 신난다.
야, 9kill 했어.
이 오빠, 나쁜 남자야.
아, 9kill, 9kill 했다고.
잘해 잘해.
와, 조씨야! 와, 여기서 지렸다고 1003개, 와.
야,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좋지?
<laughs> 와. 뛰어봐야지. 야, 444! 와, 이건 진짜 444 됐어. 와, 씨발, 뭐해, 진짜로.